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십칠 일차 조성희 대표님의 영상을 통해서 필사를 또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공통점, 변명이 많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내가 뭘 했더라면, 이 상황이 좀 더 좋았더라면, 내가 이걸 좀 더 가졌더라면, 내가 이걸 좀 더 할 수 있었더라면 이라는 가정하에 계속 그렇게 자신을 합리적으로 좋은 변명으로 그렇게 자신을 몰아갈 때가 있습니다. 조성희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장 좋은 변명이 가장 나쁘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요즘 여러분 삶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살아가면서 좋은 변명이 떠오를 때가 있으신가요? 자신이 원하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는 것 같을 때, 마음대로 안 될 때 자기 합리화를 시키거나 아니면 좋은 변명으로 그렇게 나아갈 바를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포기하거나 음, 아니면 이게 제일 옳았어 라고 합리화를 시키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오늘 영상을 보면서 음, 변명하는 인생이 되지 말자, 후회하는 인생이 되지 말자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벌써 십칠 회차까지 왔더라고요. 와, 백 회차 지금 목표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오분의 일이나 다 와가다니 <laughs> 라고 저 자신에게도 좀 놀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필사를 처음 시작한 건, 어, 말을 좀 더 조리 있게 아니면 그냥, 어, 좀 준비된 말은 어떻게 할 수는 있겠어요. 근데, 어, 이렇게 갑자기 나오는 그 주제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좀 더 생각을 하면서 바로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연습하려고 시작을 했던 것도 있고요. 독서를 통해 시작한 것도 있어요. 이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책에서, 음, 대표님께서도 가장 두려웠던 게 말하기였다고 하셨으니까 영상 필사, 영상을 시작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백 회를 맞고 그게 또 많이 뜨거운 반응을 얻었었죠. 제 목표는 실상, 어, 조리 있게 말하기도 있지만, 어, 생각을 잘 정제하여서 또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해보는 것들을 계속 키우는, 어, 그런 것도 사실 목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봐도 사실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게. <laughs> 그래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칠 회까지 왔잖아요. 예. 사실 뭐 다른 사람의 이목을 생각하거나 계속, 음, 완벽주의만 추구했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겠죠.
저는 백 회차 어, 이 도전이 끝났을 때 어, 성장했을 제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음, 요양보호사 수업 오늘 또 있거든요. 오늘은 끝까지 수업을 하고 또 학원에 가서 수업을 할 텐데 어, 변명보다는 어, 이미 이뤘다는 자신감과 도전에 대한 성취감, 그리고 책임을 다했다는 뿌듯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도 어, 삶에 정말 떠오르는 그런 좋은 핑계들, 또 합리적인 생각들이 있다면 그냥 물리치시고 대표님 말씀처럼 Stop, No more 이라고 외치고 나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